안녕하세요, 유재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일 일요일 서울경마에서 인사드립니다. 네, 일요일 서울경마 열한 개 경주가 준비되어 있고요. 첫 번째 이 경주 하이라이트를 시작으로 배당승부, 삼 경주, 최대메인 칠 경주와 일요일 하이라이트 구 경주, 일요일 최대메인 마지막 십일 경주 준비했습니다. 서울 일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사백 미터 국산 육 등급 연령 높은 별정 아홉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뭐 이렇다 할 전력이 없는 네, 부진마 편성입니다. 약편성인데요. 네, 육 등급 천사백 미터인 만큼 네, 거리가 관건인데 천사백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줬던 네, 삼 번 슬램 드래곤, 그리고 라스트 걸음을 갖추고 있는 팔 번 블러드 마운틴, 이 대표적으로 이 두 마리가 눈에 띄는 상황입니다. 사실 천사백 미터에서 뛰어왔던 걸음으로는 삼 번 슬램 드래곤이 어, 충분히 와줄 수 있고 또 우승을 어, 노릴 수 있는 찬스로 보고 있는데, 레이스 흐름이 빠르지 않다 보니까 삼 번 슬램 드래곤이 이제 선행까지도 욕심낼 수 있는 흐름입니다. 근데 앞선을 욕심낼 수 있는 말이 이 번 아놀드 퀸도 있고 사 번 천마 불패도 있고, 여기에 칠 번 레인스타, 그리고 뭐 새벽 불빛 구 번, 뭐 이런 말들의 순발력들이 엇비슷하기 때문에 지금 선두권을 욕심을 낸다면 어, 상당히 무리가 갈 수가 있다. 그래서 삼 번 슬램 드래곤은 아, 편성을 잘 만났지만 레이스 운영을 잘 펼쳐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선행을 욕심내는 상황이라면은 안쪽에, 안쪽과 바깥쪽의 말들이 압박을 하면서 레이스가 꼬일 수도 있기 때문에 지난 바로 이런 천사백 미터 입상에 성공했을 때 같이 그런 레이스 운영을 펼친다면 이번 경기 충분히 우승을 노려볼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어, 레이스가 꼬인다면 얘 역시도 좀 쉽지는 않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요. 네, 라스트 걸음을 갖추고 있는 팔 번 블러드 마운틴은 그런 흐름을, 어, 노려볼 수가 있고, 이 안쪽에 있는 이 번 아놀드 킨은 이제 기습 선행 버티기를 노려볼 수 있는, 어, 그런 전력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변을 노려볼 수 있는 칠 번 레인스타의 네, 호전세도 좋은데요. 네, 순발력과 함께 또 선취입 전개를 펼칠 수가 있는데 좀 밖으로 기대는 악벽 때문에 레이스를 좀 잘 풀어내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천사백으로 거리가 늘어나 있는 상황에서, 어, 선두권의 좀 자리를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는 그런 시간적 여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레이스를 풀어나간다면, 어, 충분히 이변을 노려볼 수 있다. 칠 번 레인스타의 네, 호전세 마무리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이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국산 육 등급 연령 오픈 별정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네, 육 등급 천삼백 미터 일반 편성으로 예, 최근 경쟁력을 보여줬던 오 번 파사루봉, 여기에 지난 경주 입상에 성공했던 구 번 한강글로리 예, 놓고 승부를 하면서 좋은 배당을 예, 때려냈던 경주였죠. 예, 대표적으로 이 두 마리가 눈에 띄는 상황인데, 예, 이번 레이스 준비 과정 속에서의 뚜렷한 컨디션의 상승세와 이번에 이제 천삼백 미터 레이스 흐름을 감안했을 때 이 두 마리와 경쟁이 된다. 어, 충분히 넘어서면서 예, 도전해 볼 수 있는 찬스를 맞이하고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복병권 승부마가 있기 때문에 바로 그 승부마를 중심에 놓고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서울 삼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국산 육 등급 연령 오픈 별정 배당을 노리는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육 등급 천이백 미터 일반 편성 여덟 마리 출전하고 있는 상황인데, 출전 두수는 많지 않지만 뭐 특출난 압도적인 전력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좀 혼전도가 있는 흐름이죠. 사실 출전하고 있는 여덟 마리 모두가, 어, 해볼 만한 레이스 편성을 만나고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그나마 최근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이 이제 눈에 띄긴 하지만 사실 뭐 크게 신뢰할 수도 없고, 어, 또 이번 경주 뭐 믿고 들어가기도, 어, 힘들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번에 달라진 모습으로 준비를 했고 또 출전 두수가 많지 않은 이런 조촐한 흐름의 단거리 편성을 만났기 때문에 찬스를 맞이했다라고 보고 있는 복병마, 배당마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번 서울 삼 경주를 그놈을 중심에 놓고 아주 시원한 배당을 공략하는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서울 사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연령 오픈 암말 핸디캡 열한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네, 암말 단거리 편성이죠. 좀 타이트해질 수도 있는 흐름인 가운데 어, 선취입 전개를 펼칠 수 있는 전력, 바로 최근에 경쟁력을 보여줬던 이 번 스파크 썬더, 그리고 삼 번 레이디 코디, 이 두 마리가 예, 단연 돋보이고 있습니다. 이 두 마리 역시 순발력을 갖추고 있고 또 선두권 선행 욕심도 가능한 흐름인데, 이번 스파크 썬더는 사실 선행으로 우승을 하고 승군을 했지만 지난 승군전에서 이제 발주기 요동으로 완전히 늦발을 하면서 오히려 추입력에 대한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그 전에 주행검사와 이제 데뷔전에서 또 그런 모래에 대한 적응력과 이제 끝걸음에 대한 경쟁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굳이 선행을 고집하지 않아도 어, 되는 각지를 보유하고 있고요. 어, 레이디 코디는 순발력이 있지만 앞선에 나서기보다는 그동안에 이제 따라가는 레이스를 펼치면서 네, 성적을 내왔고, 오 등급에서도 적응을 하면서 지난 경주 암말 편성에서 입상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네, 이번 경주 역시 좋은 흐름을 만나고 있는 만큼 자리 선점을 잘해서 따라가 준다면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레이디 코디 이 번 스파크 썬더 두 마리고요. 여기에 상당히 타이트해질 수 있는 가운데 승군전 나서고 있는 일 번 천행채세 네, 포지션도 해볼 만한 편성이죠. 지난 경주 천이백 미터에서 입상에 성공을 하면서 어, 승군을 했는데 바로 선취입 전개가 가능한 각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승군전이지만 다시 한번 게이트 이점을 활용할 수가 있고 또 앞선이 타이트해질 수도 있는 가운데 안정적으로 레이스를 풀어나간다면 이변을 노려볼 수 있다. 일 번 천행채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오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연령오픈 핸디캡 열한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 경쟁력을 보여줬던 전력들이 다수 출전하고 있고 또 레이스 흐름도 좀 복잡하게 진행이 되는 천삼백 미터 편성이죠. 지금 선두권을 노릴 수 있는 말들이 다수 있는데 순발력들이 엇비슷하기 때문에 레이스 운영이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경쟁력을 보여줬던 말로 네, 이 번 학산마초, 삼 번 라운탑 플레이, 그리고 오 번 벌교위수, 그리고 칠 번 스타트렉, 그리고 외곽에 십 번 짜릿한 자유. 네, 대표적인 말들이죠. 근데 레이스 흐름을 감안했을 때 이번 경주 끝걸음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전력, 바로 십 번 짜릿한 자유의 호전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예, 라스트 걸음을 갖추고 있고 네, 순발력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리고 천삼백 미터에서 경쟁력을 보여왔던 말이죠. 하지만 좀 지난 이월 경주 이후 오랜 공백이 있었습니다. 삼, 사십삼 주에 공백이 있었고 십이월 이제 경주로에 컴백을 했는데 이번 준비 과정 속에서의 컨디션의 상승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정상주기 출전하면서 호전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안쪽에서 앞선을 노리는 말들이 타이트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틈을 노릴 수 있는 십 번 짜릿한 자유의 끝걸음 마무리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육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칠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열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어, 뭉치는 흐름의 천칠백 미터 장거리 편성입니다. 네, 열 마리 출전하고 있는데 뭐 압도적인 선행마가 나와있지 않기 때문에, 어, 레이스 운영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그런 가운데 지난 승군전 바로 입상에 성공했던 사 번 블랙벨트, 선출입 전개가 가능한 각질이죠. 네, 자리 선점만 잘해서 따라가 준다면 이번이 천칠백 미터 첫 장거리 출전이긴 하지만 충분히 거리 극복이 가능하고 레이스 흐름이 흐름인 만큼, 어, 자리 선점만 잘해준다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해줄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를 하고 있고요. 여기 한 마리 더 체크를 하자면 선두권 레이스를 펼칠 수 있는 복병마 바로 구 번 에펠탑입니다. 얘도 이제 순발력이 있고 또 선출입 전개가 가능한데 사실 이제 오 등급에서 이제 두 번의 레이스 뛰면서 적응력을 키워가고 지난 경주 천칠백 미터 거리에 처음 나서면서 사실 선행까지 욕심을 낼 수 있는 흐름이었는데, 어, 발주기 안에서 오래 대기를 하면서 늦발을 했었죠. 네, 늦발을 하면서 네, 따라가는 레이스를 펼쳤고 오히려 라스트 걸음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근데 원래대로, 어, 무난하게 스타트만 나와준다면 이번 경주 선행까지도 욕심낼 수 있는 흐름이죠. 이혁기수와 함께 이제 선두권, 아예 선행에 성공을 한다면 충분히 버티기를 노려볼 수가 있다. 구 번 에펠탑 마무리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칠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사백 미터 혼합 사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최대 메인급 승부처입니다. 천사백 미터 거리가 관건인 가운데 이번에 뚜렷한 성장세와 함께 좋은 흐름의 천사백 미터 편성을 만난 복병권 승부가 있어서 최대 메인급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어, 자신의 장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천사백 미터 거리, 그리고 레이스 흐름도 적절하게 만났다. 바로 그 승부마와 함께 중배당 이상을 공략하겠습니다. 서울 팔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육백 미터 국산 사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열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예, 경쟁력을 보여줬던 몇 마리가 눈에 띄는 상황인데, 예, 그 중에서 이번에 거리를 줄여서 출전하고 있는 육 번 정우 포에버. 예, 사 등급 승군 이후에 두 번의 레이스를 뛰면서 착수권 성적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예, 선출입 전개가 가능한 각질이고 이번 경주 선두권 그룹에 붙여놓고, 어, 레이스를 풀어갈 수가 있죠. 천육백 미터는 처음 나서지만 예, 지난 경주 천팔백 미터 거리에서의 경쟁력을 보여왔고 이번에 거리를 줄여서 출전하고 있는 만큼 충분히 입상권 한 자리 노려볼 수 있다 평가를 하고 있고요. 여기 칠 번 크레이지 역시 사 등급 승분 이후에 두 번의 레이스를 뛰고 있죠. 입상 경험도 있고, 그리고 얘는 천육백 미터에서의 경쟁력을 이미 보여줬던 전력입니다. 다시 문세영 기수와 함께 선두권 가세를 노릴 수 있는 흐름을 만나고 있고요. 그리고 이변을 노릴 수 있는 복병권 말로 가장 안쪽에 있는 일 번 주몽천하의 네, 허전센데요. 네, 순발력을 갖추고 있는 말입니다. 최근에 좀 컨디션이 안 좋았는데 어, 지난 경주는 체중도 많이 불어서 출전을 했고요. 좀 요런 점만 좀 적절하게 감량을 해서 출전을 한다. 그리고 좀 게이트 이점이 있는 만큼 선행에 성공을 한다면, 네, 기습 선행에 성공을 한다. 네, 버티기를 노려볼 수 있는 일 번 주몽천하 마무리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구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육백 미터 국산 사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일요일 하이라이트 승부처입니다. 네, 여기도 천육백 미터 거리가 관건이죠. 바로 직전 팔 경주와 분할된 편성입니다. 근데 직전 팔 경주와는 좀 레이스 흐름이 다릅니다. 팔 경주 같은 경우는 좀 앞선에서 좀 빼줄 수 있는 그런 흐름인 반면에 여기는 뭉치는 상황이죠. 그래서 레이스 운영이 잘 중요할 수밖에 없고, 뭐 선행에 성공을 한다고 해서 유리하지 않은 흐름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틈을 노릴 수 있는 예, 복병권 승부마의 컨디션, 예, 준비 과정에서의 모습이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 또 현장에서도, 어, 상당히 좋은 의미의, 어, 멘트를 들었기 때문에 이번 서울 구경주를 배당을 공략하는 일요일 하이라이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서울 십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혼합 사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열한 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타이트해질 수 있는 단거리 편성입니다. 예, 최근에 성적을 냈던 말들 모두 선두권에서 성적을 냈는데요. 그래서 이런 흐름 속에서 역전을 노릴 수 있는 복병마 한 마리만 체크를 하겠습니다. 바로 지난 경주 입상에 성공했던 구 번 몬탁 챗인데요. 네, 미국산 삼 세마로서 네, 실전을 거듭하면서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왔고, 지난 경주 드디어 자신의 장점인 끝걸음을 이용하면서 입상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순발력이 아예 없는 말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안쪽에서 선두권을 치고 나가는 말들 뒤에 네, 자리 선점을 잘 해준다면, 어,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는 구 번 몬탁챗 마무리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서울 십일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일 등급 연령 오픈 핸디캡 일요일 최대 메인급 승부처입니다.
네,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될 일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편성입니다. 레이스 운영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이런 흐름 속에서 최근에 좀 떨어졌던 컨디션을 끌어올리면서 완벽하게 준비를 해냈고 자신의 장점을 확실히 보여줄 수 있는 천이백 미터 단거리 편성에 출전하고 있는 복병권 승부마가 있기 때문에 이번 마지막 경주 최대 메인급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바로 그 승부마를 중심에 놓고 아주 좋은 배당을 공략하면서 일요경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요일 열한 개 경주 체크를 해봤습니다. 저는 남은 시간 더 탄탄하게 준비를 해서 일요일 서울경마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look at the enemy. Look in the mirror if he is no friend to me. It's not working out, maybe it's the chemistry. It's time to break up so I can make a better me. Better believe in your mind, cause it's everything. You can mold, shape, find almost anything. All it takes is some time and some clarity to find your identity. It's mind over everything.